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NTDTV에 따르면 3월 27일 시진핑 중공 당수는 베이징에서 미국 재계와 학계 대표들을 만났는데 예년에는 중공 총리가 주로 참석했습니다. 시진핑은 중국 경제가 크게 위축되자 이 전 총리 대신 직접 나서 회의의 격을 올리고 미국 상단을 만나 외자 안정을 꾀했습니다. 중공당 매체들은 이번 회담을 대대적으로 홍보했으며 특히 이들 외국인 방문자들이 시진핑의 뒤를 바짝 따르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CCTV는 시진핑이 연설하는 동안 하버드 케네디 행정대학원 학장 앨리슨이 메모를 하는 모습을 특별 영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호르헤 과하르도 전 주중 멕시코 대사는 SNS X에 나는 중국 지도부와 수많은 만남을 가졌지만 한 번도 통일된 속도로 함께 걷는 모습으로 포장된 적이 없다. 중국은 방문객을 이용한 시각적 표현에서 점점 더 능숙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독립시사평론가 차이슨 콘도 X에 올린 논평을 통해 이들 서양인들은 쇼의 소품에 불과하다. 중국이라는 특수한 정치 무대에서 원숭이처럼 놀림당한 것이다. 구호도 외치고 메모도 하고 아첨도 하고 심지어 보기 드물게 새로운 세계적 지도자를 둘러싸고 있다가 훈시만 받았다고 했습니다. 미국 싱크탱크 허드슨 연구소 유마오 춘 중국센터장은 자유아시아 방송에 중공은 외국 기업을 활용해 위세를 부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가 끌어들인 이들 중에는 아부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으며 이들은 실제로 미국 재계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미국의 진정한 과학기술, 경제, 재정 분야의 리더들, 그리고 큰 회사 사람들은 모두 중국에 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유마오 춘은 중요한 것은 누가 안 갔느냐는 것이며 지난번에 안 간 사람들은 이번에도 중국에 가지 않았다. 구글, 페이스북 같은 큰 회사에서는 아무도 가지 않았다. 이번에 간 사람들은 금융, 벤처 캐피탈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시진핑은 막연하고 좋은 말은 다 하지만 사실에서는 전혀 다르다. 시진핑은 말 따로 행동 따로다. 예를 들어 개혁, 개방을 계속하고 시장 원칙을 견지하겠다는 그가 지금 하는 모든 일은 이와 정반대다. 오늘날 백성들은 중공의 경제 통치 능력에 대해 이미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국민들은 소비를 하지 않는 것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유마오 춘은 중공은 한번 풀고 한번 조이는 전술을 너무 많이 사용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중국에 들어온 후 빠져나갈 수 없어 오랫동안 반감을 느꼈고 이에 더 이상 중국에 투자할 의향이 없어졌다. 이는 마치 새장에 쥐들을 잡아넣는 것과 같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